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시편 구십사 편 이십이 절의 말씀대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음껏 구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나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수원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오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목사님. 아, 여름에 이렇게 그냥 편안한 모습으로 뵈니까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바쁘시죠? 네. 네.
<laughs> 음,
우리 목사님은 이렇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고 열심히 운동하는 것밖에 없죠.
와, 그래요. 기도하고 네. 우리도 사실 스스로 몸을 또 잘 지켜야죠. 그죠?
예, 그렇죠.
예. 음.
예, 내 몸은 성전이니, 예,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예.
네. 우리 목사님께서 성도님들에게 에, 그 강조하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요. 뭐가 있습니까?
예, 저는 뭐 응답행위 성취, 응답행위 성취.
네. 음. 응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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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응답을 받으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위를 내가 반드시 해야 성취가 된다는 거죠.
네, 네. 아, 아멘.
근데 이제 우리 어, 성도님들이 어, 응답을 받기 힘든 것이, 아, 성취되기 힘든 것이, 이제 예를 들어 얘기하면은 비가 억수로 이렇게 쏟아지면은, 지들, 아, 비가 억수로 쏟아질 때, 예, 비가 쏟아지면은 이제 우리가, 아, 하나님 앞에 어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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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여름에 비 많이 오잖아요. 네, 네,
메시지가 이제 우리에게 레마로 올 때가 있어요.
네,
그냥 내가, 아, 교회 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네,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
네, 네, 네,
이제 이런 거 있을 때 우리는 보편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비를 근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주여, 그치게 주시옵소서 네.
예, 예.
이거죠.
이 비를 근쳐야만이 내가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하나님 비를 멈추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비를 멈추기보다는 우산 찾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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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피할 방법.
그렇죠. 이제 우산을 쓰고 가도록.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뭐 비가, 비를 멈추게 해주고, 또 우리가 더우면은 눈이 오게 해달라고 하면은 눈이 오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모든 자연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는 그 방법을 안 찾고 내가 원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이제 기도하다 보니까 응답이 와도 못 받, 어, 못 듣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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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뭐, 예, 쉽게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 주셨는데, 아, 저도 그렇게 기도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거의 뭐 내가 원하는 것이 돼야 응답인 줄 아는데, 아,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항상 인도하고 계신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 예, 그렇군요.
<laughs> 예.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 그래서 우리가 가끔 가다가 하나님의 응답이 왜 안 떨어지냐고 이렇게 어, 반문하신 분이 있어요.
예. 착각할 수가 있네요.
근데 하나님 응답은 분명히 옵니다.
네.
근데 내가 어디다가 자기 생각을 집중했느냐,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내가 응답을 받기도 하고 받지도, 어, 어, 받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네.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죠. 예.
어, 하나님의 계획은 일 년 안에 어떤 역사를 베풀려고 하는데 우리는 삼 개월 안에, 빠르면 한 달 안에, 예, 어, 이것을 바라다, 어, 바라고 있다 보니까 이 역사가 안 나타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가 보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가 보다 하고 돌아설 때가 많거든요.
<laughs> 내가 설정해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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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아, 오늘 귀한 깨달음을, 예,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예, 깨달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기도하시는 분들도 바로 우리 목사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는 그 응답을, 예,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바로 연결해 드릴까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의왕에 사는 정혜란 집사입니다.
아, 네, 정 집사님.
네.
우리 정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수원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정 집사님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기도 제목이 좀 많은데요.
어, 예, 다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네.
그러나요?
네.
일단은 제 몸이요, 그, 이쪽으로 좀 약해서, 예, 좀 안 좋고요.
아, 위. 네. 어떻게,
다리도 좀 오른쪽 다리 무릎이 좀 이렇게 구부리거나 이럴 때 아프더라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치아가 왼쪽 이의 치아가 또 이렇게 조금만 딱딱해도 차가운 것도 못 먹고 그래요.
네. 아, 네.
시려가지고 아주 약해져갖고 뭐 먹으면 빠질 것처럼 아파요.
아유, 예.
윗니 치아가요.
네네.
예.
그리,
그렇고 그다음에 가정적으로는 아이의 아빠 남편의 문제가 좀 있어요.
네.
아, 아니 그 좀 정신적으로 좀 우울증이 있어가지고 힘들게 사시고 계시거든요.
아, 아, 아유, 그러시군요. 예, 예.
지금 자포자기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그냥 예, 그냥 뭐 그냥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음, 아이고, 주여. 어, 그러겠네.
뭐 말도 함부로 그냥 이렇게 하고.
너무 옆에서 안타까우시겠네.
예, 기도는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좀 힘들어요.
아, 그 삶의 그 뭐 집안 생활도 상당히 그럼 힘드시겠네요.
네, 그냥 아들을 그것보다는 아들을 잃어가지고 그 슬픔으로 아빠가 우울증을 더 겪고, 예, 그래가지고 물론 저도 이제 예, 속은 마음은 아픈데 이 아빠가 더 옆에서 힘든 모습을
같이 아들을 잃으셨어요? 음, 그렇군요. 우리 집사님이 기도 많이 하시겠네요.
<laughs> 제 기도가 부족한가 봅니다.
아유, 그래. 그래. 우리 저 최민수 목사님께서 힘이 되실 말씀 해주시고 기도해 주실 거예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어, 집사님, 어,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도 살아 계셔서 지금 우리 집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 들으셨을 거예요.
네. 네.
아멘.
듣고 또한 하나님께서 어, 계획하시, 계획하신 바가 계셔서 어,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음, 또한 역사해 주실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신다는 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예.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시편 이십칠 편 칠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가 소리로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의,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여 주신다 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종이 주님 앞에 기도로 간구하기는 우리 부르짖음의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집사님의 마음의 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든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버지여, 그 가정을 돌아보여 주시옵시고 우리 집사님의 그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나니 특히 부르짖고 간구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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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 아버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신 주님, 살아계신 주의 백성이 부르짖고 간구하며 그 마음의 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그 눈에 눈물을 씻겨주셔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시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여, 이 시간 일어나소서.
아멘.
우리 저 집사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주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남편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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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자식을 잃고 슬픔 중에 있사오니 우리 아버지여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모든 환경을 통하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되 주님께서 주신 평안이 우리 집사님의 마음에 좌정하여 계시고 주님께서 주신 평안함으로 모든 환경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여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딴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여러모로 힘드시겠지만 우리 목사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여러분, 예, 많은 분들이 또 기도해 주실 거니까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총체적인 그런 아픔이 그러니까 몸으로도 그렇게 곳곳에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일단 이걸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더 크신 역사가 그 가정 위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예. 오, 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어떤 조건이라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아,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죽을 환경에서라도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잖아요.
네. 네.
예. 아, 참 불신자들의 그런 심정이, 예, 이런 때는 참 절망감이지만 우리는 믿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하, 예. 네.
예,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이렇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같이 중보해 해 주시면, 예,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어, 천주교 신자고요.
네.
어, 저기 배순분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오늘 우리 배승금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네. 아, 분이에요, 분, 분.
네네.
네,
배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네, 우리 수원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인사 나누시죠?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능력의 기도를 많이 보시나 봐요?
어, 네, 저기 어떤 어, 저기 권사님이 소개를 해줘서 어, 그래서 보고 이- 봤어요.
아, 아, 그래요. 아이, 잘하셨어요. 네, 우리 최민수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마음껏 말씀해 주세요.
어, 네. 네, 네네. 어, 저는 저기 중풍병에 걸렸고요.
네.
어, 그리고 음, 저기 그래서 파, 다리가 마, 마비가 됐는데 다, 다리에 특, 특히 다리에 힘이 없고 발목에 힘이 없어요.
아, 네. 네, 얼마나 되셨어요?
발목에 힘이, 네?
얼마나 되셨어요?
아, 칠 년 됐는데 이제 팔 년 다 돼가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발목에 힘이 없고 지금 무릎에도 힘이 없고 또 저기 어, 허벅다리에도 힘이 없고요.
음, 네.
그리고 발목이 안쪽으로 저기 어, 저기 그 말려 들어가서 그 새끼 발가락 있는 데를 제가 저기 세워서 저기 그렇게 걸어, 걷고 있어요.
아, 음.
그래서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꾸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성도님.
네,
네, 천주교를 다니신다고 했는데 우리 최민수 목사님께서 우리 귀한 말씀 해주시고 기도해 주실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 어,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살아계셔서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의 어, 지금 하신 말씀을 다 들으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아멘.
또한 어, 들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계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어, 치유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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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그래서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걸 믿고 이 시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어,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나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시간을 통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이제 모든 질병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아멘.
아멘, 아멘,
달빛이 햇빛 같게 하여 주시고 햇빛이 칠배나 비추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귀한 성도님을 주님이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에 내 이름을 경외한 너희는 어른애가 똘라 취라는 광선을 바란다는 주님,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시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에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갈멜산에서 불능답하여 주신 주님, 모든 질병의 근원을 성령의 불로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불로 치유하여 주심으로 건강하게 걸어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입으로 고백한 모든 질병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전지전능하시고 무궁무진하신 우리 아버지 능치 못함이 없으시며 우리의 체질을 아신 줄로 믿사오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의 모든 체질을 고쳐주시옵시고 또한 질병을 치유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또한 하나님께 간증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에게 임하여 주시옵시고 친히 안수하여 주셔서 믿는 자가 병든 자의 선은 나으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믿는 자들 다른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아, 그래요. 힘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하나님의 공 받으소서.
안녕히 계세요. 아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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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께는 지난번에는 또 불신자가 전화 한번 와서 또 <laughs> 기도 받으셨는데, 예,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또 전도의 기회로 삼고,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뭐 그분도 어, 불신자지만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그 하셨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이미, 예.
예. 그래서 어, 그분이 얘기를 하시기를 어, 자기 몸이 어, 훨씬 좋아졌다, 가벼워졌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어, 또 그분에게 하나님께서 또 방송을 통해서 그분이 보시고 또한 구원의 역사가 그분에게 나타나지 않았나.
음. 예. 음. 음. 아멘.
그래서 방송이 굉장히 큰 어, 힘이 되는 것을 제가 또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멘. 네. 어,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예, 목사님 말씀대로 불신자를 또 초청해서, 예, 기도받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어, 전도의 통로가 또 될 수 있는 것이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예. 예.
네, 계속해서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아, 예, 저는 용인에 사는 정희원입니다.
네, 정 집사님?
아, 아직 성도예요.
아, 예. 우리 성도님.
네.
예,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나오셨는데요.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목사님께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는 요즘에 어, 제 삶에 삶 자체가 좀 음, 문제가 있고요. 모든 것이 좀 막혀 있어서 막혀 있어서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좀, 뭐 이제 좀 여러 가지 문제도 좀 있고요.
네.
일이 좀 잘 안 풀리고 좀 답답하네요.
음, 그래요. 그 기도 제목 한 가지인가요?
네. 네.
네, 목사님 뭔가 예, 좀 막혀있는 답답한 그런 심정을 말씀하셨는데요.
네. 네.
네.
어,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제 사방에 우겨쌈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럴 때마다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란다면은 어, 그 어, 절망을 희망으로 능히 바꾸시, 어, 바꾸신 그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킬 때 편안하게 가나안으로 데려갈 수가 있었지만은 광야를 거치게 하셨거든요.
아멘.
이 광야를 통해서 훈련시키시며 그 훈련을 통해서 어, 믿음이 단단히 섰을 때 가나안의 승리를 맛보듯이 우리, 우리 성도님의 그러한 삶의 역사가 반드시 변화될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아멘.
음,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예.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고꾸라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신다고 말, 말씀하신 주님, 이 시간을 통하여 저들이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기는 우리 성도님의 이 답답함을, 우겨쌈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기를 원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로 간구하며 주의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환경을 이제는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의 말씀같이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생케 하시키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모든 답답한 환난에서 환경에서 우리 성도님을 건져내 주시옵시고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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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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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멘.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고 주님 앞에 기도를 구하였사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의 영광 드러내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아, 부르짖고 간구하오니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축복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놀라신 역사가 이 시간을 통하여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께서 권면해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수 있으나 그러나 의는 열려 있잖아요.
예. 예.
네, 우리는 형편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속히 해결해 주시라 믿습니다.
음. 아멘.
아멘. 네, 한 분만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병점에 사는 신수연 자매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가 자매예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우리 청년이시네, 그러면?
네.
네, 우리 청년 자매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최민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우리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마음껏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어, 약간 뇌병변 장애가 있어서 다리가 불편하고 눈에 약간 사시가 있어서 목사님한테, 목사님께 기도받고 치유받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이, 잘하셨어요. 네, 목사님.
하나님께서 모든 병을 치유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자매님께서 진정으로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힘들고 어렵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내 몸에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이 시간
아멘.
네.
기도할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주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고 우리 죄, 죄에 대하여 죽으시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아옵나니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고 가신 줄로 믿사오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자매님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셔서 이제는 건강한 몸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내 병변을 치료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안수하여 주셔서 아버지 치유케 주시옵시고 건강한 몸으로 회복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치유하여 주신 주님, 이 시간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간구하며 이제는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께서 약한 것을 치료하여 주셔서 아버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아멘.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내 병변은 치료 안 받을지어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 따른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셔서 병든 자의 손은 나리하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이 시간 아버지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간구하며 우리 자매님의 내 병변을 깨끗하게 치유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치유 역사가 우리 자매님에게 나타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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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자매님.
네.
네, 목사님께 기도 받으셨으니까 속히 건강이 회복돼서 주의 귀한 종 되고 일꾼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청년들 중에도 이렇게 믿음 좋은 청년들이 많이 있어서 소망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문제로 뭐 우리 그, 어, 성도들이 예, 교회를 떠난다는 얘기는 있지만은 오히려 또 믿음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예. 네. 아, 이 코로나를 통해서 정말 이 신실한 그러한 이 신앙생활하는 분들, 또 아, 그냥 편안하게 <laughs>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어, 구별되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어요.
음. 음. 예. <laughs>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다시금 온전히 다 회복돼야 되죠.
아, 그렇죠.
네.
음.
<laughs> 네, 우리 목사님, 아, 부흥회 또 모든 일정들이 굉장히 바쁘신 과정에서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시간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수원 열린교회 최민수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
샬롬.